걸어가는 남자 손상철. 무엇이 이리 급해서 흔들리며 가는가. 길을 잡을 수 없어 끝없이 이는 머리칼. 살아서 제 그림자도 거둘 수 없는 기다림. 갈 곳은 있는지, 무슨 꿈을 꾸는지. 물어볼 말이 많지만 자꾸 헛딛는 걸음. 눈 비가 지나간 자리, 내일은 보이지 않고 세상을 알기 전에 이미 길 위에 내몰린 기도를 배우기에는 숨찬 몸부림 날들. 가만히 서로 바라보는 안과 밖에, 나와 나.